안녕하십니까? 챗구미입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전면전이 지속되면서 양국의 경제적 교류는 완전히 단절되었을 것이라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지난해까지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경유해 유럽으로 이어지는 주요 가스관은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이 가스관은 러시아 북부의 우렌고이에서 시작해 우크라이나 서부 우즈호로드를 지나 체코, 헝가리, 오스트리아, 슬로바키아 등으로 이어지는 주요 수송로였습니다. 러시아는 이를 통해 유럽에 천연가스를 공급하며 약 칠조 원 이상의 판매 수익을 올렸고, 우크라이나는 가스관 유지 및 운영에 따른 수송료로 약 일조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이러한 가스관 운영은 전쟁 중에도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는 가스 판매를 통해 전비를 조달했고, 우크라이나도 막대한 전쟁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 수송료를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전쟁 지속 가능성을 약화시키기 위해 이 가스관을 전면 폐쇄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조치는 국제에너지 시장에 즉각적인 충격을 주었으며 유럽 국가들뿐 아니라 글로벌 천연가스 가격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폐쇄는 우크라이나가 더 이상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을 돕지 않겠다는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러시아는 천연가스와 석유 수출로 대부분의 전쟁 자금을 충당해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가스관을 폐쇄함으로써 러시아의 에너지 판매 수익을 감소시키고 전쟁 비용 조달을 방해하려는 목적이 뚜렷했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동유럽 국가들은 심각한 에너지 부족 사태를 겪게 되었습니다. 몰도바의 경우 천연가스의 구십 퍼센트를 러시아에 의존했는데 이번 가스관 폐쇄로 인해 대규모 정전 사태와 난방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몰도바 정부는 시민들에게 겨울 난방 대신 두꺼운 옷을 입고 가족들이 함께 체온을 유지하라는 지침까지 내렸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이번 가스관 폐쇄로 연간 약 천이백억 유로 약 백팔십사조 원의 경제적 손실을 주장하며 우크라이나의 결정을 강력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코와 헝가리 등 일부 국가는 에너지 비축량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으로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유럽 국가들이 이미 러시아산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지난 몇 년간 비축량을 늘려온 결과입니다. 유럽의 에너지 공급망 변화는 러시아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유럽으로 연결되는 다섯 개의 주요 가스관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렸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가스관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대신 러시아는 중국과 인도를 새로운 시장으로 설정하고 에너지 수출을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중국으로 이어지는 시베리아의 흰가스관은 현재 단 하나뿐이고 그 수송 용량은 유럽으로 보내던 물량에 비해 극히 제한적입니다. 러시아는 추가적인 수송로를 개발하고 있지만 가스관 건설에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의 대안이 되기 어렵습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는 석유와 달리 저장이 어렵습니다. 판매하지 못하면 태우거나 버려야 하는 상황인데 이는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석유는 유조선이나 트럭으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천연가스는 액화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물류상의 제약이 큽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기존의 유럽 시장을 잃으면서 수익의 큰 부분을 포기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유럽은 러시아산 가스를 대체하기 위해 미국, 노르웨이, 중동, 아프리카로부터 에너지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지난 몇 년간 엘엔지 수출량을 두 배 이상 늘리며 유럽 최대의 에너지 공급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노르웨이 역시 천연가스 판매로 지난해 백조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미국산 엘엔지는 생산지에서 액화 과정을 거치고 수송 후 다시 기화하는 과정에서 막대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는 유럽이 과거에 사용하던 러시아산 가스에 비해 훨씬 비싼 대체 에너지로 운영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동과 아프리카로부터의 수입도 대폭 늘어나고 있지만 공급망 안정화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같은 변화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럽이 러시아산 가스를 대체하며 글로벌 엘엔지 시장의 주요 구매자로 떠오르면서 우리나라는 에너지 확보를 위한 경쟁에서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카타르와의 엘엔지 계약에서 도착지 제한 조항과 같은 불리한 조건이 있음을 고려하면 미국산 엘엔지와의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 공급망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엘엔지 선박 건조 기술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엔지 선박은 천연가스를 액화 상태로 운반하기 위해 특수 설계를 요구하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한국 조선업계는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엘엔지 수요 증가와 함께 한국 조선업계는 큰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가스관 폐쇄는 단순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갈등이 아닌 글로벌 에너지 시장과 지정학적 균형을 흔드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러시아는 기존 에너지 수출 시장의 상실로 인해 전쟁 지속 가능성이 약화되고 있으며 유럽은 대체 에너지로의 전환과 높은 에너지 비용으로 인해 경제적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을 위해 협상력을 극대화하고 에너지 정책을 유연하게 조정해야 할 시점입니다. 특히 미국, 카타르, 호주 등 주요 공급국과의 협상을 통해 장기 계약을 체결하고 엘엔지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정학적 긴장과 에너지 시장 변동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국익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전략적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에너지 수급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 안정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